이거 조기석 맞나요?
우와, 잠깐만.
아, 이거 맞아요, 조기석?
<laughs> 제가 그동안 봤던 조기석 선수 중에 최고인데요, 이거 오늘은?
와, 진짜 이거는
네, 이거 진짜 진무게 딱 먹더니 이건 술안주다.
아, 진짜 맛있어요.
야, 아, 진짜 맛있다. 자, 정말 거짓말이 아닙니다. 투머치 토핑 프리미엄 즉석 떡볶이 청년다방과 함께하는 KCM 종족최강전 2022 네 번째 시즌 개막전입니다. 진짜
조일장 선수인데 일단은 요 네메시스라는 맵 자체는 저그가 그래도 조금 기분 좋은 플레이를 하기 좋은 요소들이 많이 있어요. 예, 사이드 멀티가 섬으로 돼 있어서 테란이 좀 공략하기 어려운 점도 있고요. bionic을 하기에는 조금 애매한 뭐 그런 전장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대신 가스량, 미네랄량이 좀 적습니다. 사이드 멀티는.
이제 내가 말 테니까 네가 먹어. 자, 오늘 조기석 선수가 오랜만에 진짜 멀티킬을 기록하면서 기분 좋은 출발, 진짜 청년다방과 함께하는 것처럼 기분 좋은 출발을 했는데 결말이 어떻게 될까?
네네네. 네네네.
진짜 아까 말씀드리고 지금 먹어보니까 우승하고 3만 원짜리 받아가지고 차세대하고 사이드 메뉴 하나면 진짜 끝나겠다.
그렇죠. 네. 사이드 아니면 차도레 나중에 그렇게 두 번, 세 번 먹을 수 있어요.
끝. 진짜 미실 거예요. 그걸 네.
예, 그러니까 약간 뿌는 거 먼저 드시고 괜찮아요, 진짜.
아, 강추 강추. 자, 예. 초반이라서 뭐 이런 얘기를 드렸고요.
네, 일단 게임 지금 뭐 이슈가 없기 때문에 일단 barracks를 짓고 가스를 지어줘.
그럼요.
그리고 팩토리를 탔습니다. 그러니까 무난하게 제가 barrack 더블 하면은 저그가 기분이 되게 좋은 전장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뚜껑 닫을까요? 아니면 계속 드실 거예요?
그냥 두면은 먹긴 할 것 같아요. <laughs>
이야. 네, 꼭 저기 이벤트 참여하셔가지고 뭐 공짜로라도 한번 맛이라도 한번 보세요.
네. 아, 근데 저는 진짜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는데 이거 이벤트 종족 최강전 보면서 이거 드시는 거 인증샷 찍으면은 2만 원짜리 쿠폰 가잖아요.
와. 네.
무조건 하세요. 진짜 말도 안 되는 겁니다.
드신다는 분 많아요 지금.
네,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예.
사진 찍어서 올리면은 2만 원 쿠폰 주고 또 다음 주에 또 드실 때 사진 찍어서 목록 올리면 또 2만 원 드리고 그 다음 주도 2만 원, 또 2만 원, 또 2만 원 계속 무제한이니까 꼭 하십시오. 이번 시즌. 자, 일단 팩토리 더블. 제가 bionic 하면은 조금 힘들 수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예.
그래서 조기석 선수가 조기석도 아는 거예요. 게임 해보니까 아, bionic 하면 좀 까다롭다. 사이드 멀티 견제하기도 힘들고 mutalisk 기반으로 이제 저거가 할 게 많다 보니까 좀 짜증난다. 그래서 메카닉을 선택을 했어요, 일단은.
예. 자, 주위를 빙글빙글 돌고 있는 조기석 선수의 진짜 정갈한 오늘의 경기.
네. 자, SCV 계속 돌려주고 있고 다행스럽게도 spire까지 예, 체크를 했기 때문에 예, 청신호죠, 저거는.
네, 다 봤어요. 예. 그러면서 이제 SCV 커트해줬고 vulture가 일단 sunken이 지어져 있는데 못 들어가고 있습니다.
오, 네.
자, 그리고 저글링으로 수비를 좀 해주고 있고요. 혹시나 무시하고 이제 쌩까기, 예, 무시하고 들어올 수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조기석 선수가 지금 올려주고 있는 건물이 요거는 이제 발키리죠.
예.
예, 발키리.
예, starport 구석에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죠? 투엠 뮤탈의 대항마로 발키리를 조금 이제 선택을 했습니다.
예.
발키리 찍어주면서 이제 마린 메딕, 결국에는 발키리를 쓰더라도 메카닉류로 결을 타기가 힘들어요. 골리앗이 워낙 비싸다 보니까 발키리를 찍은 다음 bionic인데 조일장 선수가 이제 발키리를 안 순간부터는 올드론이에요.
예. 네.
<clears throat> 그러니까 발키리 한번 딱 발키리 하는구나 체크한 다음부터는 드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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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크 이거거든요.
일단 mutalisk가 많이 나온 상태는 아니고.
네, 소수만 찍었죠. 4기 정도 날아가는 걸로 보입니다.
네.
근데 이거는 그냥 상대방의 의도 체크 정도만 딱 할 생각인 거거든요.
예.
그냥 애초에.
자, 말씀하신 것처럼 발키리가 이제 대기 타고 있는 중에 터렛 공사까지 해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네. 자, 그러면서 서플 입구 쪽에도 터렛 하나. 그래 터렛 숫자는 최대한 최소화했습니다. mutalisk 많이 안 찍었어요, 상대가.
많이 줄였어요.
네. 최소화하면서 발키리로 마중 나왔어요.
자, 발키리 두 대죠? 두 대.
네, 두 대. 두 대인데 지금 일단 맞았잖아요.
두 대.
근데 여기서부터 조일장 선수가 찍어 놓은 거 빼고는 드론 scourge만 하면 돼요. 드론 scourge 찍어주면서 되게 편한 사이즈거든요, 조일장 선수가.
예.
왜?
단순해진 거?
정면만 막으면 되니까.
예.
왜냐면 이 맵이 6시 지역에 저 노란 점 보면은 가스통이거든요.
네.
저거를 두 개를 다 깨버리면 섬이 됩니다.
예.
아무것도 못 지나와요. 에그를 깨도. 그렇기 때문에 조일장 선수는 정면 하나만 수비를 하면 되기 때문에 좀 편한 입장이 됐고 깨죠. 여기서부터 조일장 선수의 스탠스가 궁금해지는 거예요. 여기서 뮤탈 scourge 저글링을 더 찍어서 마린 메딕 발키리를 먹으면서 운영을 할지 아니면 sunken을 왕창 박으면서 좀 고테크 유닛을 쓸지.
예. 일단 챔버 올려주고 있고 히드라덴 거기다 Queen's Nest까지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자, 여기서 그래도 챔버를 먼저 지었다는 거는 어쨌건 간에 조일장 선수 역시 방업을 찍으면서 조금 힘싸움에 힘을 좀 초점을 좀 맞추겠다.
자, 그러면서 예, two barracks. 예.
요런 거거든요, 일단은.
자, 그리고 6시 쪽에서 이제 일을 하기 시작하고 있는 드론의 모습이 보이고 있고 그런 상황입니다.
네. 그러면서 Queen's Nest hive 준비하고 있는 조일장 선수. 참 조일장 선수가 진짜 약간 그 꾸준함의 저그 중에 꾸준함의 대명사거든요.
그렇죠. 예, 맞아요. 기복 별로 없고.
ASL 4강을 지금 연속으로 몇 번을 갔는지 모르겠어요. 셀 수도 없을 정도로 지금 꾸준한 선수인데 4강 이상 성적을
예. 근데 조일장 선수가 종최에서 또 all kill을 해본 적이 없어요. 강하긴 강한데 희한하게.
맞아요. 네.
자, 밀고 나오고 있는 bionic 병력.
자, mutalisk로 살짝 다시 한번 압박. 테란은 지금 상대의 병력 규모가 정확히 어떤지 체크를 정확하게 못했어요.
예.
얘가 mutalisk가 지금 4마리만 보여주고 있는데 뒤에 엄청 많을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과감하게 진출은 못하는 상황에서 조일장 선수는 그 심리를 잘 이용하면서 6시 보시면 드론 보세요. 저 mutalisk 4마리에서 드론을 저렇게 다 찍은 거예요.
끝났으니까. 예.
예.
자,
완벽하게 배를 불려놓은 상황에서 딱 lurker 확보할 거 해놓고 요 다음에 바로 3시 멀티 가져가면 되거든요.
네. 딱 말씀하신 그대로 이제 이루어지고 있는 양상이고요.
네. 조기석 선수는 그래서 이 다음 넥스트가 궁금해지네요. 여기서 dropship을 콤보를 쓸지 아니면 탱크를 쓸지.
네.
여기서 탱크를 쓰는 것도 있거든요. 탱크를 쓰는 발키리 방금 2대에서 3대 떨어졌거든요.
오! 예.
제가 육안으로는 2대, 3대까지 확인을 했었는데 지금 일단 한 대 남았고요.
예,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예.
야, 이거 scourge로 딱 제거를 한 것 같죠?
예, 터지는 소리가 딱 났습니다.
붕 소리 났죠?
예, 거기다가 이제 러커 대기.
이게 지금 조기석 선수가 여기서 다음 플랜이 지금 궁금해요. 왜냐면 냅두면은 못 이기거든요.
근데 냅둬지고 있잖아요.
예. 여기서 그냥 마린 메딕 발키리 vessel 압박만 하면서 이렇게 되면 테란에게 주어진 숙제가 너무나 커집니다. 뭐냐?
예.
앞으로 더 이상 4가스 멀티를 주면 집니다.
그렇죠.
그럼 못 이겨요.
보통 그렇죠.
그럼 못 이겨요.
예.
4가스 멀티를 주면 안 돼요. 그래서 지금 3시 멀티 쪽에 그 에그를 깨면서 3시 멀티 제거하려고 하는 거고요.
자, 여기 이 모습을 말씀하시는 거였고요.
네.
자, 시간은 계속 흘러가서 조일장 선수는 내버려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반대로 조일장 선수는 숙제가 뭐겠습니까? 4가스만 확보하면 된다예요.
그렇습니다.
지키면서 4가스만 확보하면 안 진다. 자, 이거 먹힐 수 있어요. 저거 방업 돼 있지 않나요 지금?
자, 뒤쪽에서 러커와 저글링 달려오고 있고 퇴로가
아! 테로가 지금 없죠.
와, 사지가 됐네.
예, 깔끔하게 조일장 선수 판단했고 이러려고 방업 찍는 거거든요.
예.
이렇게 되면 바로 3시 멀티 추가적으로 가져가 줄 수 있고요. 그리고 지금 되게 안전한 느낌이 뭐냐면 테란이 마린 메딕 vessel 일단 vessel 이제 10분에서야 두 대입니다. 근데 문제가 뭐냐? 저그가 lurker save가 그대로 돼 있어요.
예.
단 지금 한 마리 죽었나요, lurker가? 한 마리 뭐 한 마리 두 마리 요거밖에 안 죽어서 뮤탈도 많이 안 찍었죠? 업그레이드에 투자 잘했죠? 테크 잘 올렸죠? lurker 숫자 그대로 유지되죠? 4가스가 확보된과 동시에 울트라가 터진다는 얘기예요.
그러게 말입니다. 지금 전혀 조기석 선수는 조일장 선수에게 타격을 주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예, 조일장 선수가 지금 운영이 너무나 매끄럽고요.
그러니까.
완벽합니다. 지금 이거 한번 조기석 선수가 좀 갉아줘야 돼요, 병력을.
자, 한 번 더 쫓아가고 있는 러커와 뮤탈리스크 스커지 그리고 저글링.
잘 빨았어요. 그래도 잘 빨았어요. 좀 더, 컨트롤 좋아요. 점사해주고 빼주고. 야!
자, vessel은 그래도 살았습니다.
방금 조기석 선수의 컨트롤은 미쳤습니다 방금.
예. 예. 어떤 건지요?
아니 그냥 점사할 거 딱 점사해주고 scourge marine으로 1.4 해주고 펼쳐서 점사해주고 빠져주고 점사하고 빠져주고 이거 컨트롤 거의 역대급이었어요 방금.
예. 예. 그래서 아까 죽은 병력이 헛되이 되지 않았고요.
예. 컨 정말 좋았고 요거 때문에 조금 숨통 트였어요. 인구수가 저가 더 많았거든요.
네. 자, 그런데 이제 벌써 defiler 나와서 consume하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조기석 선수 플랜은 딱 하나입니다. 최대한 가스 유닛 소모 잘해주면서 울트라 전에 4가스 저지.
자, 그럼 vessel이 좀 살아있어야 될 텐데요.
컨 좋아요.
자, 뒤로 뒤에서 저기서 오늘
이것도 scourge. 야! 이거 싸움 이겨, 싸움 이겨, 싸움. 빼야죠, 빼야죠. 빼야죠.
이리디 걸고 저 죽어요.
와, 조기석! 이거는 조기석 선수
예.
제가 만약에 오프라인에서 이 해설했으면 지금 일어서서 해설했을 거예요. 지금 방금 뭐였냐면 1.4하고 scourge 1.4 두 개 조그만 거 딱딱 해주고 디파 1ED 걸어주고 펼쳐서 swarm 밖에 있는 lurker만 점사하고 빠진 거예요.
예. 이야, 그 복잡한 컨트롤을 오늘 조기석 선수 triple kill까지 혹시?
아 미쳤어. 아니 경기력은 미쳤어요. 지금 게임 자체가 불리하게 시작해서 그러지 컨트롤이나 이런 게 지금 굉장히 좋거든.
예.
말이 서 있어요.
자, 그래도 감싸서 two dropship!
자 요걸로 만약에 셋이만 저 셋이 지금 scourge인가요?
잠깐만, two dropship.
자 scourge가 지금 3마리 스캔 한번 하고 가야 돼요 테란도. 자 dropship이 시야가 더 길어요.
아, 비껴갔습니다.
야 이거 깨지게 되면 저그 3가스 되는 겁니다.
비껴갔어요. 이야, 조기석.
그리고 여기서 정면만 안 잡히면 돼요.
예.
정면만 안 잡히면 돼요. 정면만. 너무 좋아요 지금 조기석 선수.
그러게 말입니다.
완벽하게 플레이를 이 맵을 이해하고 플레이를 해주고 있고요. 야 이것도 반응해서 또 뺐어요.
그래서 dropship도 떨어지지 않은 상태.
이러면은 이병력이 여기 묶여있고 dropship이 여기 그냥 있어요.
예.
어디 가 임마.
<laughs>
아니요 dropship 빼야죠.
여기가 가면 안 돼요?
아니 그냥 가만히만 있으면은 저그가 이병력 때문에 발이 묶여요.
예, 예.
아 근데 이것도 좋아요.
이야, 잠깐만. 오, 움직임이 정말 흔히 말해서 미쳤는데?
아니 정말 잘해요 지금.
예.
말도 안 돼요. 어? 업그레이드 한번 볼게요. 1업 돼 있겠죠 지금?
아, 이 이름이에요. 맞아요.
엠베 볼게요. 엠베 3엽 찍혀있나요? 3엽 찍혀있나요 지금?
와, 투엠베가 다 들어가요, 다.
와. 아. 아니 맞아요 이거?
야, 예술하고 있는데요? 저기서?
아니 조기석 이거 저 냉정히 말씀드려 저는 못 이기는 상황이었어요.
예.
와 근데 이거 게임을 지금 뒤 흔들고 있습니다. 지금 조일장 선수가 당황할 수밖에 없어요 지금. 왜?
예.
매 전투마다 내가 이득을 봐야 되는 구조에서 컨트롤로 손해를 보기 시작하니까 그게 한 번, 두 번 lurker를 가스 유닛을 많이 줄여주니까 이게 틈이 생기는 거죠.
예. 야, 어디가 또? 자, 커널부터 일단은 자, 조기석 선수가 진짜 동해 번쩍 서해 번쩍 하고 있습니다.
와! 와 그러면서 defensive firebat으로 정면까지? 이거 조기석 맞나요?
우와, 잠깐만.
아 이거 맞아요 조기석?
<laughs> 제가 그동안 봤던 조기석 선수 중에 최고인데요, 이거 오늘은?
와 진짜 이거는 여기 눈스타 하신 분들 많잖아요. 이거 말도 안 되는 게임인데 이거?
인구수 66대 106.
완벽! 이게 무슨 일이야?
야,
이거 조일장 선수 진 거죠?
졌어요.
예, 제가 봐도 진 것 같습니다.
아니 진짜 말이 안 되는데? 야, 와, 진짜.
야,
아니 이게
예. 이게 <laughs> 말을 하세요. <laughs> 말을 잃었어.
아니 그 진짜 죄송한데 저는 조기석 선수가 조금 저그전에서 좀 부족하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거든요.
예.
왜 친해요 저랑. 조기석 저는 친하고 동생이라서 기석아 형 집에 저그전 좀 배우러 와라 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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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예, 예, 예,
진짜로 그렇게 하면은 기석이가 네 형님 꼭 갈게요 하고 한 번도 안 오더라고요. <laughs> 5년 동안. 예, 근데 그렇긴 한데 그런 정도로 이제 하는 선수인데 제가 본 조기석 선수의 근 한 5년 동안의 게임 중에 가장 퍼펙트한 게임이에요.
예, 예.
지금까지는.
예. 제가 예전에 KSL에서도 중계를 해봤는데 오늘 이 조기석 선수는 진짜 단연 최고입니다.
예, 아니 이게 전투 교전이 말이 안 됐어요. 교전, 교전, 교전. 그래도 아직 끝난 거 아닙니다. 지금 저그 뒷심 있어요.
그러니까 아까 한번 3시 앞쪽에서 잡아먹힌 거 빼고는 자, 이제 울트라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네. 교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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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전. 근데 여기 defiler가 안 섞여 있어요. 조일장 선수도. 이렇게 되면은 아, 저 defiler 올라면 아직 멀었고요.
일단 irradiate부터 맞고 시작하고 있는 울트라들.
테란은 지금 스캔으로 약간 사이드 쪽 더 뒤쪽 확인하면서 살짝만 나가주면 돼요. 앞쪽에서부터 Dark Swarm만 치게.
예.
Defiler 확인했죠. Defiler 확인했죠.
dropship이 그 머리 위를 지나갔습니다.
아, 조기석 선수 이거 지금 멀티도 없이 그냥 완전하게 불태운 빌드거든요. 모든 걸 짜는 빌드 테란이
야, 그 말은 뭘로 들리냐면요. 조일장 선수가 이러다가 역전하는 경우가 참 많아요.
많죠. 근데 이거는 오늘의 지금 조기석 선수 스탠스를 봤을 땐 절대 불가능할 것 같아요.
예. 예.
말도 안 돼요. 업그레이드 지금 3위업 지금 됐을 것 같아요. 3위업 됐죠.
됐습니다, 이미.
와, 업그레이드 실수 한 번도 안 했어요. 그리고 6시에서 병력 실어 날라서 본진으로 지금 옮겼거든요.
터널 깨버렸고요.
저거 한번 치면서 정면 한번 흔들어 제끼면 게임 터집니다.
자, 그래서 일단 여기서 성동격서.
아, 이러면서 12시 멀티까지.
예.
저거는 가스통 2개 깨놓는 게 좋죠. 지금 저가 drop up을 구조적으로 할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요 가스통 깨놓으면은 변수가 없어지는 상황이고요. 지금 vessel을 막을 수가 없어요. Vessel을.
예, 인구수 81대 142까지 벌어졌고, vessel이 지금 4대가.
예. 이거 지금 irradi 한 번씩만 걸고 scourge에 죽어도 손해가 아니에요.
예.
왜?
아, 그래요?
저가 지금 2가스에서 3가스 2잽 하고 있어요.
자, 가스 먹는 괴물들에게만 이게 irradiate를 걸고 있는 vessel.
그냥 일회용으로 써도 유리한 상황입니다. 여기서 4가스 안 주잖아요.
예.
저그 본진 앞마당 트리플 가스 동시에 말라요. 2, 2, 2 되는 거예요.
그러면 더 이상 고급 유닛이 안 나올 거고.
안 나오죠. 테란 12시 돌아가고 vessel이 쌓여있고.
자, 또 상당수의 bionic 병력이 밀고 들어오고 있습니다. 밀물처럼 말이죠.
잡았습니다.
예, 제가 보기에도 조일장 선수를 잡은 것 같습니다.
와, 근데 이거 진짜 진짜 이거 조기석 선수 박수 받아야 돼요. 와, 이 게임을 이렇게 끌고 가서 이렇게 게임을.
앞서서 그런 얘기 했잖아요. 조기석 선수가 터질 때는 진짜 잘 터지는데 오늘 진짜 대놓고 터트리고 있습니다.
예. 오늘이네 그게.
이거 예, 더블 스코어, 더블 스코어.
아니, 야, 이건 GG 나와도 좀 안 이상해요.
야, 이게 상대가 조일장 선수인데.
Defiler 그 와중에 1.4 업그레이드가 잘 돼 있어서 뒷심도 있고 12시 멀티도 있고.
예. GG!
아, 이걸 지네.
예. 딱 18분 되니까 GG를 선언하는 조일장 선수.
게임 너무 못했다.
와, 조기석
조기석 선수 트리플 킬입니다. Triple kill.
3kill. 제가 볼 때 인생 최고의 게임이에요.
게임이 또 안 되네.
제가 볼 때 저그전 중에.
예.
이게 진짜 발키리 딱 쓰고 나서 저그가 째놓은 그 상황이 너무나도 완벽해서
예.
져 있는 게임이었어요. 조일장 선수가 이번 최근 ASL에서 4강전에서 유영진 선수 상대할 때 오디세이라는 맵에서 압도한 게임을 기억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예.
오디세이라는 맵에서 유영진 선수를 아무것도 못하게 하고 그냥 완전 그냥 압도했거든요. 그 플랜대로 가고 있었어요.
예.
이 맵에서. 왜냐면 이 맵이 그런 사이즈를 만들 수 있기에 최적화된 맵이기 때문에. 근데 거기서 조기석은 움직임으로 교전으로 이긴 겁니다.
컨트롤로.
예. 모든 그 전투 상황에서의 1.4컨이나 유닛 그 vessel save하는 능력, 그리고 업그레이드 타이트하게 찍어주는 능력, 뭐 그냥 다 완벽했어요.
예.
말도 안 되게 잘했어요. 이거는. 예.
알아주실 분 들어오세요 진짜로.
새우.
진짜 맛있다. <laughs> 뜨거우니까 개 맛있어.
맛있지? 어제는 식었는데.
<laughs>